자, 오늘은 라데한 외출잼못타VS 기울어진타워. 이번엔 기울어진 타워? 예. 하하하. 준비 시작. 간다. 자, 여기 다 알았죠? 여기 다 알았죠? 여기 이쪽이 아니네. 자, 빨리 간다. 빨리 간다. 나보다 빨리 간다. 내가 더 빨라요. 내가 더 빠르거든? 헤헤, 누가 더 빠를까? 헤헤헤. 저 먼저 간다. 으아, 으아, 갑자기 렉 걸린다. 갑자기 렉 걸려서 하필 떨어졌네 이거. 렉 걸려서 하필 떨어졌다. 렉 걸려서 떨어졌어. 렉 걸려서 떨어졌다고? 렉 걸려서 떨어졌다고? 예, 나 먼저 간다. 안 돼. 아, 저 왜 이렇게 멀어요, 저거. 여기서 떨어지지. 하지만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. 자, 자. 오짜짜짜. 오, 웬일이야? 웬일이야? 웬일이야, 내가? 지름길을 성공하고? 우와, 나 먼저 간다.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좋았어. 좋았어.
이래서 욕먹네. 아, 그냥 됐어요, 됐어요, 진짜. 내 거만 안 사주고. 불 끄면 내 것도 사줄게. 오, 마침 39석 공짜로 없네? 엄마 아니다, 안 줘도 돼요. 안 줘도 돼요. 안 줘도 돼요.
잠깐만, 여기 어디였지?
아,
난 여기 다 알고 있지.
어차피 900패스에 39석 공짜로.
자, 어찌, 하하. 먼저 간다. 오, 헷갈렸다, 여기. 여긴 잠시 헷갈렸어요. 하지만 계속 가죠, 저. 예헤. 나 먼저 간다.
또 오랜만에 까먹은 거 아니겠지? 헤헤. 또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은 건 아니겠지? 까먹으면 진짜 큰일 나는데. 뭐야, 파랑색이잖아? 예, 저 파랑색입니다. 저 파랑색입니다. 헤헤. 이히히. 간다.
아, 아, 잠깐만. 언니가 이거 해야 되는데?
여긴 다 외웠지. 벌써 까먹고 나서, 벌써 까먹으면서? 벌써 까먹었으면서? 안 돼. 으아. 여기서 피 채우겠습니다. 잠시. 지금이 기회다. 지금이 기회. 으짜, 으짜. 회오리 점프, 회오리 점프. 아, 뭐야, 이 체력밖에 안 쳤네. 에헤, 하지만 간드. 이어서 간드. 넌 하얀색이에요. 하얀색? 왜, 뭐야, 진짜 하얀색이네? 하얀색이라고 했죠? 자, 여기. 으짜짜. 아이고, 너무 어려운데? 으짜, 으짜. 자, 간다. 초록색입니다, 저는. 난 초록색이에요. 나 한 7개 남았습니다. 7개? 에이, 난 10개 남았네, 아예. 언제 끝나, 이거? 10개 남았다고요? 10개 남았다고요? 헤헤. 나 먼저 간다. 나 먼저 갑니다. 오.
설마 그냥 제못타 안 해보신 거 아니겠죠? 여기 어디였지? 여기 어디였지? 아, 맞다. 여기였다. 여기였다. 여길 까먹었네, 하필. 어. 어디였지? 어디였지? 아, 여기 내가 떨어졌을 텐데, 이거. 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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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짜. 오, 이거 어떻게 성공했어? 나 처음 해봐. 실수하면 퇴출하고? 후짜. 어디로 가, 이거? 여기로 가? 후짜! 떨어질 뻔했다. 전 살색 구간입니다. 저는 요 회오리
네?
점프. 후짜.
아, 그게 아니라 그냥 그 게임하고 있어서.
자, 간다.
네.
간다. 아, 여기 어디야?
아니요?
아. 나는 살색 구간입니다. 저는. 왼쪽. 후짜. 아, 여기 한번 성공했는데.
그거 잘은 몰라요.
아, 맞다. 아파트먼트, 그렇지. 난 보라색이에요, 한창이쌤. 왜?
그냥 막
보라색? 난 이제 빨강색이다. 빨강색은 마지막인데? 안 돼!
지금은 그냥 급수를 올리는 거래.
안 돼!
네.
자, 투명 미로? 미로 절대 안 가. 쫄리면 미로 하세요? 헤헤헤. 나 여기 처음 와봐. 우후, 차차. 난 6칸, 7칸 고수입니다, 저는. 난 지름길로 이용. 하하. 여기 올 수 있으면 와봐. 있던 것 같은데. 난 지름길 향해 가고 있습니다, 지금. 자. 아이고, 왜 이렇게 길어요, 여기.
네.
저는 이거 지금 밥
위험한 곳을 워로 팔 수 있다. 아유, 워로 못해. 워로 못해. 난 워로 못해. 야, 이제 마지막이다. 마지막이야. 아유, 12칸인데? 12칸은 어렵죠? 아, 여기 너무 무서운데? 아, 여기 너무 무서워요. 으아, 으아. 떨어질 뻔했어. 어후, 다행이다. 저 마지막이야 성공했고. 마지막이야 성공했다고? 저 이거 타고 날아서. 그렇지. 여기만 가면 끝이야 이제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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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으아, 아, 으아. 안돼. 실수 떨어졌다. 떨어져 버렸다 실수로. 안돼, 죽어버렸다. 아, 예, 내가 이겼다. 예, 내가 이겼다. 난 이미 왔었지. 안돼. 내가 꼭 이길 수 있었는데 아깝다. 자, 오늘 이렇게 오늘도 한창이쌤, 오늘도 승! 다음 시간에 내가 이기겠습니다. 한창이쌤, 가만 안 둬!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